안녕하세요, 민입니다. 오늘 날씨가 아주 상당한 것 같아요. 저번 주에는 비가 왔었고 오늘은 비가 오진 않는데 날씨가 엄청나게 춥습니다. 그래도 하루하루가 어, 소중하기 때문에 또 한 주를 그냥 보내려니 아쉬운 마음에 날씨가 춥지만 또 이렇게 밖으로 나와 보았습니다. 어, 날씨가 추운 만큼 사람들도 많이 다니진 않는데요. 그래도 어, 저는 제가 어, 할 일을 하고 가야 되겠죠. 지금은 다섯 시가 지나가고 있는 시간입니다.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. 화이팅!
어느새 내린 걸까? 온통 하얗게 빛나고 있어. 소복소복 쌓여가네. 널 향하고 있는 이 마음이. 후. 유유상종 뭐 그런 말도 있더란만 우린 달라도 참 달라. 알면 알수록 정말 더 닮아.
또 달라. 알면 알수록
유유상종 뭐 그런 말도 있더란만 우린 달라도 참 달라. 알면 알수록 <clears throat> 알면 알수록 정말 또 달라. 하지만 다른 만큼 많은 기쁨이 있는 거야. 다 다른 목소리라 어울리는 거야 우리는. 바이바이.